산호동에 있는 초특급입니다. 나름 이 주변에서 웨이팅도 발생하는 고깃집입니다. 저는 이날 처음 방문해 모서리살과 가로막살 그리고 가오리살을 골고루 주문해봤답니다. 가격대가 그리 높지 않음에도 반찬은 이만하면 잘 나오는 수준이고 프랜차이즈 고깃집과 비교해 완성도도 나쁘지 않았답니다. 가장 먼저 기름기가 적은 가로막살부터 불판에 올렸답니다. 여기서 말하는 가로막살은 흔히들 아시는 갈매기살인데 근막을 제거하지 않아 제 취향에 잘 맞았으며 특유의 육향도 진해서 아주 맛있었답니다. 뒤이어 가오리살은 무척 찰져 보이는 만큼 입안에 넣고 씹으면 고소하면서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었답니다. 마지막으로 모서리살은 항정살 또는 두 항정살일 텐데 지방이 골고루 분포된 만큼 서걱거리는 식감과 한입 베어물면 엄청 고소한 맛이 강해서 저도 그렇고 일행들도 흡족한 얼굴을 보였답니다. 어느 동네를 가든 삼겹살이나 목살을 판매하는 고깃집은 많지만 그 외 특수 부위는 그리 흔한 게 아니기에 그만큼 초특급을 방문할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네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